만약 태양이 꺼진다면 지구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태양과 지구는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빛의 속도로 달려도 시간이 꽤 걸리죠. 그래서 태양이 꺼지고 8분 20초 후에야 지구에 닿는 태양빛이 사라지고 밤처럼 별이 떠오르게 됩니다. 기온은 여전히 15도 정도로 아직 춥지는 않지만 이때부터 지구는 끝없는 밤에 들어서게 되죠. 하루가 지나자 한국 평균 기온은 10에서 13도로 2에서 5도 정도 떨어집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멈추고 바닷속 해양 플랑크톤 또한 더 이상 에너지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태양광 발전도 모두 꺼지게 되죠. 전력망은 화력과 원전에만 의존하며 일부 지역은 전력 제한에 들어갑니다. 한 달후 기온은 마이너스 20도 전후로 떨어지고 강과 호수가 두껍게 얼어붙어 물 공급이 마비됩니다. 야외 농작물은 전멸하고 인류는 저장 식량에만 의존하게 되죠. 난방이 끊긴 도시 외곽은 텅 비고 사람들은 대피소로 몰립니다. 한 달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한 사람들의 생체시계는 완전히 무너져 수면 장애와 우울증이 번집니다. 좁고 차가운 공간에서 감염병은 빠르게 퍼지고 전 세계 생존율은 90%까지 떨어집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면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50도 안팎까지 떨어집니다. 바다는 중위도까지 얼어붙고 지구의 물 순환은 거의 멈춥니다. 그리고 태양풍이 사라지면서 태양이 만들어주던 거대한 자기장 방패 헬리오스피어가 약해집니다. 이제 우주 방사선이 지표면 더 깊숙이 침투할 수 있게 되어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은 원자로 시설, 지하대피소, 해저기지뿐이죠. 생존율은 10% 미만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남은 자원을 두고 끝없는 분쟁과 갈등이 이어집니다. 인류 내부의 분열이 남은 희망마저 무너뜨리게 되죠. 그렇게 수년 후 바다 표면은 두꺼운 얼음으로 덮이고 해양 순환은 거의 완전히 멈춥니다. 심해의 많은 생물종이 사라지고 대륙을 덮은 두꺼운 빙하는 지각을 압박해 곳곳에서 지진과 단층 활동이 일어납니다. 방사선 환경은 계속 악화되어 남은 인류는 0.5%도 되지 않죠. 그렇게 지구는 끝없는 어둠 속으로 서서히 가라앉아 갑니다. 태양은 단순한 빛이 아니었습니다. 지구의 생명과 문명을 지탱하는 모든 시스템의 중심이었죠.